강명준님, 김요셉님 반갑습니다. 네. 김재호님 안녕하세요. 이승배님 반갑습니다. 힘이 넘치냐고 물어봐요? 그냥 뭐 잠을 잘 자가지고, 예, 텐션이 약간 up되네. 장 돌아온 보고님 생각난 닉네임이 있어요. 쇼핑왕 장보고라고. 어떤 분이 저 아프리카 할 때 예전에 들어왔었는데 내가 그냥 그거 쇼핑왕 장보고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고 나서 좀 생각해보니까 웃긴 거야. 쇼핑왕 장보고. 그때 혼자 비식했던 적이 있어요. 사람들이 물음표 막 하고 이랬었는데. 쇼핑왕 장보고. 돌고래 여비님 안녕하세요. 김대환님 반갑습니다. 네. 우지훈님 안녕하세요. 5년째 감사드려요. 예. 아니요, help를 갈 타이밍이 없이 죽어버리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좀 힘들죠. 예를 들면 초반 뭐 two zealot 러시 같은 정도로 막아줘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팍 죽어버리거나 이러면은 아까 좀 골 때리죠. 결정한 기본 러시 약간 막을 정도는 좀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메딕 dragoon은 치료 못하고 zealot이랑 다크, 하템 그렇게는 치료합니다. 그 다음에 저그 걸어댕기는 유닛은 다 고칠 수 있고요. 지금부터 테크를 올려야 돼. 그래서 울트라가 너무 늦게 나와도 문제야. 박건하님 안녕하세요. 네. 송금왕 폰 뱅킹이요? 그것도 괜찮네. 닉. 송금왕 폰 뱅킹. 다크 치료합니다. 다크. 예. 다크하고 하이템플러 치료합니다. 아닌가? 다크 치료하지 않나? 다크 치료할 건데 아마. 하이템플러를 치료하기 때문에 다크템플러도 치료할 겁니다 아마. 예. dragoon은 치료 안 합니다. 예, 부산 상민 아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일단 내가 민폐 하겠다 보니까. 일단 내가 민폐겠네. 꼬라지가 딱 민폐다 이거. 하지만 갑니다. 그러려고 아이디를 바꿔온 거 아니겠어요? 응, 봤어, 봤어. 오빠들 그거 아닙니다. 이겁니다. 뭐야, 무빙했네. 라바로 막아주는 것이죠. 아, 괌에 맞다. 괌에 계시다 했죠. 괌 좋나요, 근데? 괌 재밌나요? 나도 괌에 한번 가보고 싶다. 괌. 탁성일님, 안녕하세요. 예. 아, 낚시 갔는데 입질이 없어. 깁스하고. 참, 진짜 깁스하고 많이 잘 돌아다니시네. 오토바이 타다가 사고 나가지고 말이야. 조심하세요, 좀. 1대1은 토스가 제일 좀 좋긴 한데, 요즘은 테란이랑 저그 잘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그래도 뭐 토스가 좀 많이 이기긴 하죠, 아무래도. 아, 물놀이, 쇼핑, 최고예요. 이번에 좀 지출이 좀 많으시겠구만. 다 기억하죠. 제가 뭐라 했지 않습니까, 그때. 오토바이 조심하라고. 이번 참에 오토바이 끊으면 되겠다. 잘 됐네. 이번 참에 오토바이 안 타면 되겠다. 울트라 let's go. 히드라가 나왔다고 하니까 정클 좀 도와줘야 돼.
쉬기엔 사이판이 좋아요? 아, 맞아요. 사이판도 많이 가시더라고요. 예. 저도 뭐 이 해외여행을 그 뭐 한 두 번밖에 안 가봐서. Scourge가 무조건 있어야 돼. 그럼 견제 너무 많이 휘둘려. 될 거 다 쨌다. Hi hi. 그만, 그만하라. 오케이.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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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가자. 퀸으로 ensnare 하고 와사비 묻힌 다음에 Scourge를 때려 박아야 돼. 괜찮아. <laughs> 11, 11, 11, 11. 일꾼. 일꾼 다 터질라. 조심해라. 오케이. 자, 일단 울트라 나오죠, 이제. 성공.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안녕하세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안녕하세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울트라 단점 이거야. 심시티가 돼 있으면 공격하기 너무 힘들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Spawn more overlords.
아, 풀가스인데 모자라네. 11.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고고생날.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애매하네. 멋이 잘 안 밀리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quire more Vespene gas.
이제 민다 확실히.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긴 이겼네. 울트라를 먹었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기컷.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불안하네, 그죠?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역시 울트라가 너무 덩치가 커가지고 뭔가 좀 불편해 보여. 아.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럴커. 와, 근데 가스가 진짜 딸린다. 미네랄은 진짜 넘치는데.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견제가 안 들어오니까 편하다, 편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걸 이거 갖다 줘야 되겠다. 오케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견제에 대한 걱정은 하지 말라고. 그냥 다 잡아줄 테니까. 과감하게 고고 생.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울트라는 많은데 포토 위치가 좋아가지고 되게 얼타네, 울트라들이. 아! 비호밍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의 맘모스 우걱우걱. 아, 내가 뚫어줄게. 뭐 이런 입구쯤이야 뭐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면 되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우걱우걱.
아칸! 그래, 원래 그 울트라에게 제일 좋은 건 아칸입니다. 리버 아니면 아칸. 그 다음에 뭐 다크? 뭐 그 정도? 스톰 같은 경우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막는 도움이 안 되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역시 심시티. 심시티가 역시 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말 좀 들어라, 야들아. 아, 말을 안 듣네, 이거 되게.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얘 뭐 하죠? 오케이. <laughs> 한우 무한 리필. 한우 무한 리필이죠. 한우 무한 리필 정도는 해줘야 또 이게 시원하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 이거만 깨면 돼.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거 안 해도 돼. 어우, 야, 나중에 올게. 아우, 어우. 포토가, 아우. 포토 잘 짓는다. 자, 길 좀 비켜주이소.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귀요미. 수고하셨습니다.
울트라 안 걸린다, 근데, 그죠? 아, 그 dragoon 꽝 것 같아. 아, 가끔. 아, 정말. 그래도 뭐 이번에 울트라를 좀 쓰기로 했으니까 뭐 울트라로 간 것이죠. 하루에 근데 물 2리터 여러분들 잘 안 마시십니다. 예. 저도 그 2리터를 이제 좀 도전했었는데 잘 안 되더라고.